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했던 피자 브랜드거든요.
아, 그래요?
예, 피자 헤븐이란 브랜드인데요. 이 피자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Big large 사이즈, big large. 메뉴는 뭐죠? 무슨 피자죠?
눈꽃 치즈 스테이크.
눈꽃이. 아, 근데 나 때는 내가 먹었을 때는 콤비네이션 있었는데 콤비네이션 요즘 왜 이렇게 없어?
아, 거의 안 좋아하니까.
아니 요즘 피자 먹을 때 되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 콤비네이션이 없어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광고 절대 아님.
우와, 대박 크다.
왜 이렇게 영혼 없이 얘기하죠?
<laughs> 왜, 나 진짜 신기해서 그러는 건데. 에이.
근데 여기는 이제 갈릭 소스. 이거 자기가 시켰어? 더?
응.
여러분들 왜냐면 여기는 진짜 갈릭 소스 이거 추가해서 먹어야 되거든요.
아, 엄마랑 같이 피자 먹방 하지, 그러면.
아 맞아.
엄마 피자 짱 좋아하는데.
어머니도 피자. 제가 여러분들 80kg였는데 왜 110kg, 120kg까지 된지 아세요? 바로 장모님이 피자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제가 맨날 장모님 피자 같이 맨날 피자 같이 먹었어요. 피자 사드려가지고. 보통 이게 하나에 4개까지 정도가 되거든?
와, 맛있다.
이 피자에 좀 그 썰이 있어.
네, 뭔데요?
내가 여기 피자 진짜 단골이었거든?
응.
근데 한번 내가 피자를 주문해놓고 밤새고 잠을 들어버린 거야.
어,
피자집 사장님한테 연락이 일어났는데 한 7통인가 8통 와 있는 거야.
홍범인님 1000개 감사합니다.
어,
아, 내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바로 그 석고대죄 한 다음에 거기 피자 일주일 동안 계속 먹었어.
응, 응.
미안해가지고.
살 뺀다고 운동하지 않았냐.
거든요?
근데 저는 피자 중에 어디가 제일 갑이라고 생각하느냐, 바로 피자 스쿨의 고구마 피자. 진짜 그거 하나 있으면 하루 진짜 그냥 하루 뚝딱이었거든요.
태규가 아직도 그걸 이어가고 있잖아. 아버님이 피자 스쿨밖에 안 사주거든.
<laughs>
태규는 피자 스쿨밖에 몰라.
미안하다 동생아.
1089개 감사합니다.
야, 콜라 먹을래?
응. 제로 음료수에서 협찬 안 들어오나? 방송 안 키고도 먹을 자신이 있는데.
저희 진짜 제로 좋아하거든요. 하임이도 그래서 제로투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적당해.
SB.
내가 봤을 때 자기 이거 배부르지 지금?
난 원래 느리게 먹어.
아니 또 아니 진짜 아니 자기 맨날 두 조각만 먹으면 내가 눈치 주는 거 같아? 아니 자기 원래 두 조각만 먹으면 배부르잖아. 그래서 벌써 배부르냐 이 말이야. 아니, 누가 보면 내가 평상시에 맨날 구박한 줄 알겠다.
연애할 때는 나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을 때 맨날 혼자 남아있으니까 자기가 끝까지 막 기다려주면서 밥 안 먹을 때도 막 앞에 앉아서 막 나 다 먹을 때까지 막 기다렸는데 지금은 막 언제 먹냐고 하고 막 어떻게 사람이 변해?
내 사랑은 변하지 않을게. 저 하늘에 내 맘 알고 있겠지. 아 미안. 아 그럼 자기는 안 변한 줄 알아?
내가 뭘 보냈는데?
무슨 내 비듬까지 사랑해줄 줄 알았던 여자가 바닥에 그 머리카락 조금 흩날린다고. 어? 그것도 내가 일부러 뺀 것도 아니고.
그걸 알았더니잖아.
어?
자기가 착각한 거지.
무슨 말이야?
나는 연애 때 자기가 했었던 행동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자기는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 반대라고 얘기한 거잖아.
응. 응.
먹어.
<laughs> 그럼 나도 서운한 거 있어. 얘기해?
어?
난 맨날 주차하고 차에서 내려줄 때 왜 맨날 먼저 올라가?
어! 이 사람 진짜 이걸로 삐졌다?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요? 자기가 무답한 거야. 아니 하임이랑 같이 내리면 제가 하임이 안고 있으면 무겁잖아요, 애기 때. 그래가지고
아니 애기 때 말고 최근까지 그랬는데?
아니 최근에 그런 적 단 한 번도 없어. 우리 가족 다 알아. 우리 한 명이라도 먼저 들어가면 자기 삐지는 거 이사한다 알고 이사한다 알고 우리 엄마도 알아. 다 알아. 엄마임도 알아. 하임이 애기 때 나는 빨리 애기 들어가서 씻기고 재우고 싶은데 주차를 겁나 오래 하는 거야.
아, 예.
그래서 먼저 올라가도 되겠지 하고 올라가서 하임이 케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진짜 삐진 거야. 어떻게 자기를 놓고 갈 수가 있냐면서. 그 뒤로 그래서 전혀 단 한 명도 전혀 먼저 올라가지 않아. 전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급한 상황이면 물어보고 올라가고 절대 먼저 안 올라가. 자기가 무덤한 거야. 자기가 먼저 얘기한 거야. 아, 그것도 서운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 응. 이 정도로 안 나오면 없는 거야.
단톡방 어? <laughs> 나 빼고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laughs> 서운하거든? 어.
에이.
이거 살 안 쪄요? 제로라서.
근데 재료는 진짜 안 찔까?
안 쪄.
맛있는데 왜 안 찌지?
맛있는 거 원래 살 안 쪄.
아, 일단 뭐, 아, 나 배불러. 딱 밥 먹었어. 아, 근데 저희 그 먹방 남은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 진짜 다 먹거든요? 방송 안 할 때?
더그 밑줄 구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버리는 거 없어요.
자, 이제 인사할까요?
아무튼 여러분들 여태까지 피자헤븐 먹방이었고요. 저희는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럼 모두 say goodbye.